제가 불신자 시절에 교회 다니는 친구가 저를 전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에게 저는 매번 하나님을 내 눈앞에 보여봐라, 그럼 믿겠다. 하나님의 실체도 증명하지 못하는데 믿으라고 나한테 강요하지 말라고 대들었습니다. 지나고 나면 이 말이 얼마나 무식하고 잘못되고 엄청난 의미를 지니는지 그때는 몰랐던 겁니다. 우주를 만드신 그 강대하신 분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으며 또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이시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추악한 것과는 1초도 함께 공존하지 못하십니다. 죄로 찌든 인간이 그분의 실체를 맞닥뜨리면은 바로 순식간에 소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실체를 드러내서 증명이란 것은 특별히 피조물 인간이 그렇게 하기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감히 제가 하나님이 실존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에 관해서 시리즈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신다는 뜻은 인간이 물질에서 우연히 진화된 존재가 아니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 존재의 실체를 규명하면 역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물질로만 이루어진 자연계에서 아주 특이한 존재입니다. 생존의 필요성과 아무 상관없이 다른 종은 물론이고 같은 종인 인간도 죽여버리는 유일한 피조물입니다. 단순히 자기 개인적인 여러 이유 때문에 미워하고 다투고 분노하고 저주하고 살인합니다. 말하자면 무조건 죽이는 것이 인간이고, 또 그 반대로 단순히 자기 개인적인 여러 가지 이유로 좋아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존경하고 순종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도 사랑하는 존재인 겁니다. 생존이란 것은 자기에게 유익하면 협력하는 것이고 손해가 되면 다투는 것인데, 인간은 그 법칙과 법칙이 전혀 먹히지 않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자기 마음에 들고 생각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공동체를 만들고 거기 지도자를 만들고 질서를 세우고 또 그 집단의 유익과 목표를 함께 이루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것을 좀 어려운 용어로 권력의지라고 그러는데, 권력 의지를 가진 유일한 피조물인 겁니다. 그래서 인간 사회에 유익한 일도 하지만은 또 다른 집단과 권력끼리 충돌이 되어서 다른 집단을 없애는 아주 사악한 일도 자행하는 겁니다. 동물은 생존 목적이 아니고는 다른 종은 죽이지 아니하고 특별히 자기 종을 죽이는 부분 거의 없습니다. 물론 동물도 벌이나 개미처럼 군집생활하고 라이온킹에서 사자왕도 있지만 오직 생존과 번식의 목적이지 거기에서 어떤 <clears throat> 생존과 관계없는 의미와 가치를 창출해내는 일은 전혀 하지 못합니다. 인간만이 그런 의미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데 이 현상을 진화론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겁니다. 기껏해서 대표적인 무신론자 리차드 도킨스 같은 사람이 설명하기를 자연 안에 반드시 더 진보되고 개선되고 선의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인자가 심겨져 있고 그 인자를 밈이라는 용어까지 제정했습니다. 그러나 진화론 의미라는 의미는 그 자체가 반드시 더 선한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뜻인데 그것을 억지로 변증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크게 두 가지 점에서 그것이 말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우연히 변화한다는 것이 왜 꼭 한쪽으로 좋은 쪽으로만 가야 됩니까? 우연이란 것은 럭비공처럼 어느 쪽으로 튈지 모르는 것이 우연이고, 따라서 진화가 개선만 되는 것이 아니라 진화론이 정말 진화론다워야 된다면은 악화되는 것도 있고 어정쩡한 상태도 있고 전혀 발전이 없는 것도 있어야만 원래 그 진화론의 의미에 합당한 겁니다. 둘째는 실제로 모든 인간 역사에서 선과 악이 교차로 발생하고 특별히 그 권력 의지는 거의 다 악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인간 역사에 진화론이 개입될 소지는 없습니다. 물질에서 우연히 진화되었다는 이론은 인간에게만은 절대적으로 해당이 되지 않는데도 인간은 그렇게 진화되었다고 고집하는 겁니다. 설령 그들 의견대로 정말 좋은 방향으로 진화론이 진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심겨져 있다면은 도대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런 요소를 심어줄 만한 절대적으로 선한 힘이나 존재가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더 돌아볼 때 자기가 과연 물질에서 우연히 발전된 존재인지 아니면 짐승에 불과한 존재인지 따져보면 하나님이 계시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